This is Marketing. 이것이 마케팅이다. 두번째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스토리텔링 마케팅으로 전달된 메시지로 최소 유효 시장 소수에게 집중하라. 두번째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머릿속에 하나의 이야기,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그 내러티브가 모두 다르다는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면 차량을 구매해 본 사람들을 상상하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문제는 그 차를 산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비포장도로를 달릴 일이 없는 사람들이 왜 1억에 가까운 돈을 기꺼이 지불하면서 사륜구동 외제차를 사는 걸까요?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서는 불가능한 정지 상태에서 3초 내에 시속 100km까지 달릴 일이 없는 사람들이 추가 비용을 들여가며 초고속 모드 옵션이 들어간 차를 구매할까요? 집에는 오디오 시스템도 없으면서 자동차에는 수백만 원 이상 또는 1,000만 원 넘어가는 스테레오 시스템을 설치하는가요? 더 혼란스러운 것은 차종에 따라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 다르다는 것인데 5천만 원 이상 가는 자동차를 살 때조차 실용성이 주된 결정 요소가 아니라면 향수나 껌을 살 때는 어떨까요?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케팅은 누가 더 싼 가격으로 더 많은 기능을 더하느냐를 겨루는 경주가 아니라 마케팅은 우리가 섬기고 대접하는 고객, 그 사람들을 대신하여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노력입니다. 이 말은 너무 중요한 핵심입니다. 마케팅은 장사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는 에너지입니다. 마케팅은 사람마다 다르게 이끄는 비합리적인 힘 또는 에너지를 이해함으로써 그 일을 하게 됩니다. 누구를 위한 것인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은 마케팅으로 내리는 모든 결정을 이끌어냅니다. 하버드 대학 마케팅 교수인 시어도 레빗은 사람들은 0.25인치 드릴을 원하는 게 아니라 0.25인치 구멍을 원하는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드릴이란 결국 하나의 기능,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그 드릴로 뚫는 구멍이라는 것입니다. 한 발짝 더 나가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구멍을 낸 다음 벽에 설치하는 선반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나서 0.25인치 크기의 구멍을 뚫은 벽에 선반을 설치하고 잡동사니들을 올렸을 때 그 느낌, 그 기분, 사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더 붙인다면 그 작업을 직접 했을 때 얻게 될 만족감을 원합니다. 아내가 선반을 보고 감탄할 때 자신의 위상이 높아지는 것을 원합니다. 사람들은 0.25인치 드릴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안전하다는 느낌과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물건이 자신에게 안길 느낌을 원합니다. 우리가 선택하고 고를 느낌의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마케터는 사람들에게 소속감, 유대감, 평온함, 위상이나 다른 바람직한 감정을 안겼다면 마케팅으로서 아주 가치 있는 일을 한 셈입니다. 누구를 위한 것인가와 무엇을 위한 것인가, 이 명제를 마음판에 늘 새겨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하더라도 빠른 트렌드에 절대적으로 의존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스토리텔링, 그 스토리텔링 그것입니다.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시간의 흐름을 뛰어넘는 진실된 이야기의 말이 스토리텔링 마케팅의 진수입니다. 판매하려고 하는 판매 생산 제품과 서비스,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을 진실해 보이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스토리텔링이고 그것이 스토리텔링 마케팅입니다. 세 번째, 스토리텔링 마케팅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늘 외롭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고 알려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어떤 것에 소속되고 그래야 더 안전하다고 느끼며 때때로는 더 재미있다고 느낍니다. 또 네 번째, 마케팅은 경험을 창출합니다. 제품을 사용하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것, 집회에 참석하는 것, 고객 서비스 센터에 전화하는 것, 이 모든 행동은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스토리텔링의 일부입니다. 이런 행동들은 일종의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 만드는 방식, 만들어서 제공하려는 대상이 모두 마케팅의 영역에 속합니다. 마케팅은 효과와 미치는 영향, 가격 설정과 이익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존 마케팅의 흐름에 휩싸여 이끌려갈 것인가, 아니면 시장 자체의 시장의 흐름에 초점을 맞추고 시장의 목소리를 듣고 시장의 귀를 기울일 것인가. 기존 마케팅에 자꾸 끌리게 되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의 최신 데이터 분석, 1인 미디어 도구들의 최신 변화와 경향 분석, 새 로고와 디자인 등 자꾸 기존 프레임에 갇히게 됩니다. 즉, 트렌드의 루머와 소문을 뒤쫓아가다 보니까 조금만 늦어도 그 지점이 어디쯤인지 모르고 계속 따라가다가 볼일을 다 봅니다.
소문으로 앞서간 사람들은 정상에서 다시 다른 정상을 향해 가고 있는 반면에 뒤따라오는 사람들은 여전히 프레임에 갇힌 마케팅에서 헤매게 됩니다. 반면에 시장이라는 큰 흐름에 이끌리게 되면 고객과 또 그 고객과 연관된 관계들의 바램과 요구, 희망과 꿈에 대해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들이 왜 짜증을 내고 열받는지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게 되고 문화를 바꾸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게 됩니다. 시장이라는 큰 흐름을 따르면 길게 가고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미시경제학은 경제 행위를 하는 대상이 언제나 자율적으로 최선의 행동을 일관되게 합리적 선택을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경제 행위가 언제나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논리는 치명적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생각해보면 나의 잠재 고객들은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합리적이고 독립적이고 장기적인 선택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소비자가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내가 아는 것을 알고 있으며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한다고 생각하는가요? 문제는 나도 합리적이지 않으며 이 말을 듣는 당신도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제가 잘못되면 언제나 인구 통계학적인 보편적 관점이나 합리적 관점으로만 마케팅을 펼치려고 노력합니다. 마케팅에서 진짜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자 원한다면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고객을 찾아야 합니다. 변화는 사소한 것일 수도 있고 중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변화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마케팅을 주도하는 마케터라면 변화를 일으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때 변화에 접근하는 잘못된 실수는 쓸데없이 거창하고 이루기 불가능한 변화를 목표로 삼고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기를 한 방에 뒤집는 역전을 상상할 수도 있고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모든 것을 바꾼 사람들의 감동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무겁고 부담을 느끼게 하는 동시에 절망의 순간에 간편한 핑계거리가 되게 합니다. 애초에 불가능한 일을 추구하거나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이루어낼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변화를 일으키고자 하는 구체적인 것을 정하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런 변화를 만들어내는 에너지의 토대 위에 더 큰 과제에 도전하여 같은 과정을 반복하면서 변화를 창출해 내면 됩니다. 두번째 실수는 이미 하고 있는 일을 두둔하면서 원래 팔아야 하는 대상을 계속 팔려고 하려는 고집입니다. 그래서 그 일에 맞는 변화를 억지로 꾸며내고 그 어떤 의미도 없는 말들을 자꾸 갖다 붙이게 됩니다. 마케팅의 메시지는 언제나 항상 어떤 약속의 형식을 지닙니다. 뭐뭇을 하면 뭐뭇을 얻는다는 형식입니다.
대부분의 효과적인 마케팅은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약속은 보증과 다릅니다. 만약 당신의 효과가 있다면, 이것이 효과가 있다면 무엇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이런 식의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내 강의를 들으면 특별한 멘탈의 의식의 여정을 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또는 밍크 오일이라는 이 오일을 하루 3방울 28일을 얼굴에 계속 바르면 뽀송뽀송하고 탄력 있는 쌩얼 얼굴을 경험할 것을 약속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는 흔히 약속합니다. 여기서 다루는 주제는 구호가 아니라 약속은 반드시 변화를 일으키고자 하는 것과 직접 연관되며 바꾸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변화시키고 바꾸려고 하는가? 이 말을 하는 순간 모두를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은 명백해집니다. 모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모두를 바꾸기에는 그 대상이 너무나 다양하고 거대할 뿐만 아니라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눈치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특정한 사람들을 바꿔야 하는데 또는 특정한 집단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이 모두 같은 모습일 필요는 없지만 한데 묶는 기준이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령 같은 신념을 지녔는가, 또는 같은 지역에 사는가, 같은 인구 집단이거나 더 그럴듯하게 같은 심리 집단에 속하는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들을 골라낼 수 있는가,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또는 서로 비슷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예를 들어 보면 던킨 도너츠와 스타벅스 모두 커피를 판매합니다. 그러나 스타벅스는 던킨 도너츠에서 커피를 사는 사람들에게 커피를 팔려고 애쓰지는 않습니다. 던킨 도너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두 집단을 구별하는 힌트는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차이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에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시간, 돈, 공동체, 기회, 자주 누릴 수 있는 기쁨이나 어떤 혜택에 대해 분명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오랜 세월에 걸쳐 이 집단들의 사람들을 사로잡으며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시장이어야 할까요? 어떤 사람들이어야 할까요? 진정한 팬이 될 수 있는 1000명을 골라야 한다면 누구를 선택해야 할까요? 우선 그들의 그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꿈꾸는 것, 그들이 믿는 것, 그들이 요구하는 것, 그들이 원하는 것을 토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인구 통계학적인 인구 집단이 아니라 심리 집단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눈의 색깔이나 약지의 길이를 기준 삼아 사람들을 한데 묶을 수 있듯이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기준으로도 묶을 수 있습니다.
인지언어학자인 조지 레이코프는 이 기준을 세계관이라고 부릅니다. 세계관은 하나의 지름길이자 우리가 저마다 세상을 볼 때 활용하는 렌즈입니다. 세계관은 세상에 대한 자기 나름의 가정이자 편향이며 고정관념입니다. 마케팅을 수행하는 마케터는 고객의 세계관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기똥찬 이런 물건들을 만들었어요 라는 말은 무엇을 원합니까? 와 아주 다른 말입니다. 만약 고객의 세계관이 무엇인지 밝혀낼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뉴스나 미술 작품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상당히 그럴듯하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마케터는 인구 통계학적인 다수를 쫓아다니면 절대 안 됩니다. 다수는 평균이자 그래프로 치면 곡선의 중심입니다. 다수를 쫓으려면 누구도 불쾌하게 만들지 말아야 되고 모두를 만족시켜야 하는 일이 발생됩니다. 결국에는 차별성과 특별함이 아닌 타협과 보편화, 일반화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최소 유효시장, 소수에서 출발하십시오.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으려면 최소 몇 명에게 영향을 미쳐야 하는가? 30명 또는 300명만 바꿀 수 있다면 대상을 까다롭게 골라야 합니다. 규모의 한계가 있다면 시장을 구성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이 서비스를 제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골라야 됩니다. 당신이 메시지를 가장 열린 마음으로 들어줄 사람들을 골라야 합니다. 또 이에 알맞는 다른 사람들에게 입소문을 내줄 만한 사람들을 골라야 합니다. 최소 유효 시장은 성장을 이끌 초점이 됩니다. 그러려면 구체성을 실행해야 됩니다. 구체성은 책임을 뜻합니다. 구체적인 것은 통하거나 통하지 않습니다. 잘 맞거나 잘 맞지 않습니다. 널리 퍼지거나 잘 퍼지지 않습니다. 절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최소한의 규모로 당신의 프로젝트, 당신의 삶, 당신의 조직을 구성하십시오. 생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시장은 어느 정도인가? 규모를 파악한 다음에는 당신의 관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시장의 모퉁이를 찾으십시오. 극단으로 가십시오. 당신이 제시하는 것이 완벽한 답이라고 여기는 곳을 지도에서 찾으면 됩니다. 해당 집단의 바램과 꿈과 욕구를 당신의 보살핌, 관심, 집중력으로 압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화를 일으키십시오. 너무나 크고 깊어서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 말입니다. 가장 단순하고 유용한 형태의 제품을 만들었다면 일단 시장에 뛰어든 다음 계속해서 개선하시면 됩니다.
최소 유효 제품에서 사람들이 항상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유효라는 말입니다. 쓰레기 같은 것을 팔면 안 됩니다. 아직 효과가 없는 제품이라면 시장에 내놓으면 안 됩니다. 고객에게 집중하는 것이 최상의 길입니다. 고객 개발은 고객을 통해 추진력을 얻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만드는 것과 고객이 원하는 것 사이에 접점을 찾는 것입니다. 이 추진력은 화려한 기술이나 돈이 많이 드는 마케팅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지닙니다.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삼겠다는 오만에서 벗어나게 되면 모든 일이 수월해집니다. 당신이 마케팅으로 펼치는 모든 일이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케팅 여정에 동참하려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려면 불신자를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필터 버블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용자에게 맞는 정보만 필터링하여 제공하는 이러한 현상처럼 우리는 마음에 드는 뉴스에 둘러싸이기 쉽습니다. 모두가 우리의 세계관을 공유하고 우리가 믿는 것을 믿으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원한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많은 고객을 마케팅 대상으로 삼으면 거절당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수많은 거절을 당하다 보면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모서리를 자꾸 깎아내리게 됩니다. 끝까지 누구보다 더 잘 맞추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과감하게 여기서 손을 놓아야 됩니다. 당신의 제품은 거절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적지만 당신의 세계관에 동조하고 열광하는 고객, 최소 유효 청중, 애초에 당신이 섬기려고 했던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해야 합니다. 당신이 펼치는 마케팅에 동참하는 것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애정은 추진력, 참여, 입소문으로 퍼져나갑니다. 또 이 애정은 참여자들의 정체성 일부가 되기도 하며 옳은 일을 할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럼으로써 기여와 행동, 증표를 통해 자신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럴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누구를 바꾸고 싶은지 그 대상을 정하고 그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해 교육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바꾸고자 하는 사람들을 이제부터는 표현하는 방식부터 바꾸어야 합니다. 가망 고객이나 고객이라는 표현 대신 다른 말을 한번 써볼까요?
고객 대신 학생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그들은 학습을 통해 무엇을 배우는가? 그들은 당신의 가르침에 열려 있는가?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할까? 그들은 학생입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참여와 선택과 보살핌에 따르는 학생과 멘토와의 관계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또 가족이라는 말을 대신 넣어서도 한번 해보십시오. 또는 친구, 또는 애인, 선배라는 표현을 넣어서 해보면 고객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보랏빛 바다 대신 보랏빛 수영장을 물들이는 일을 하라. 도난 방지용 염색약을 가지고 있는 위험한 장난이 있습니다. 이 염색약은 가루 형태로 팔리는데 소량으로도 효과가 강력해서 피부에 닿으면 밝은 보라색으로 변하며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수영장에는 한 스푼만 넣어도 온통 진한 보라색으로 물듭니다. 하지만 이 염색약을 만약에 바다에 넣으면 별로 티가 나지 않습니다. 최고의 일, 최고의 이야기를 나누고 변화를 위한 시도를 할 때는 널리 확산되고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아무리 탁월하다 해도 바다에서 시도하면 그다지 효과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희망을 버리라는 말은 아닙니다. 바다 대신에 우리는 큰 수영장을 찾으면 됩니다. 그 정도만 해도 자리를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거기서 시작하여 철저하게 집중하면 됩니다. 한 수영장에서 효과를 봤다면 그 다음 다른 수영장을 찾으면 됩니다. 그 다음은 좀 더 큰 수영장으로. 더 좋은 방법은 최고의 고객들이 소문을 퍼뜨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라는 말은 우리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지 않을 사람들에게 당신을 존중하니 당신이 시간을 낭비하거나 신념을 바꾸도록 강요하지 않고 꼬드기지 않겠다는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원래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아닌 오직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동전의 양면인 셈이죠. 우리가 섬길 의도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야기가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들, 우리와 이어진 사람들, 우리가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을 바꿀 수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변화를 일으키면서 모두를 즐겁게 만드는 일을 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간단한 약속을 합니다. 나의 제품은 어쩌고 저쩌고 무엇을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집중할 것입니다. 내가 만드는 제품을 쓰면 반드시 무엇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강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으려면 첫 번째, 공감에서 출발하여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억지로 꾸며내지 말고요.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지라는 질문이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두 번째, 최소 유효 시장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를 반드시 필요하다고 여기며 시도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만들어줄 최소 인원은 몇 명이나 될까? 라고 그걸 짚어야 합니다. 세 번째, 도우려는 사람들의 세계관을 연결해야 됩니다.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전달해야 됩니다. 네 번째, 입소문이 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에게 공감한 사람들이 한 명씩만 데려오거나 한 명씩만 확성기로 퍼뜨려줘도 몇 년 안에 엄청난 수가 모일 것입니다. 여섯 번째, 섬기는 사람들의 주의를 끌어 신뢰를 얻어내고 이를 계속 유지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 더 깊이 교류할 수 있는 길을 제공하십시오. 당신이 하는 일에 맞는 사람을 찾지 말고 당신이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사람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나가는 모든 순간마다 긴장을 만들어내고 해소하십시오. 여덟 번째, 자주 모습을 보이십시오. 또한 겸손하게 행동하며 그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에 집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